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식당 갈 거예요.
좋아요.
식당.
좋아요, 좋아요.
네, 한국말이에요.
좋아요, 좋아요. 한국말 해야 돼요.
조금 잘한다.
한국말? 한국말?
잘한다, 잘한다.
어디?
내 스케치북 스케치 안 돼. Watercolor.
아, 괜찮아.
바보예요.
괜찮아요.
화장했어. 어디?
오늘은
조금 화장.
어,
머리 괜찮아.
머리 좋아. 무슨 일이 일어났지? 무슨 일이야?
어?
왜 우리 집에 다시 왔지?
몰라.
이소지? 몰라.
왜?
아빠,
아빠?
어,
forgot something.
또?
아니, 화장실.
헐.
아, 너무.
할배?
아, 주여.
<laughs>
오케이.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식당 먹어.
We take this?
쇼 빠빠.
1 감사합니다.
What?
일본 잡채 진짜 맛있어요.
아, 응.
그리고 치킨 아니야. 안 절대 안 돼. 그리고 삼겹살, 소고기 그리고 비빔밥 뭐 먹을까요?
소고기?
Non, mais c'est des boissons.
You choose, I don't know. 어디?
Yes.
좋아?
네, 너무 좋아요. Me too, 좋아.
진짜 좋아한다.
나도.
나 배고파.
나도 진짜.
너도 했다고?
나도 photo.
아, 알았어. 여기랑요, 여기.
여기 좀 이쪽에 줄래? 저쪽 끝 남자분 이렇게.
Oh, I know that music.
You put the sauce and mix.
Sauce?
음,
아, 예.
not too much.
진짜 맛있어.
한국 반찬이에요.
네.
오늘은 입이 큰 개구리를 읽어볼게요.
저는 입이 큰 개구리예요. 저는 빨리를 먹어 살아요.
입이 커다란 개구리가 길고 끈적끈적한 혀를 쑥 내밀면서 말했어요. 개구리는 폴짝폴짝 뛰어가다가 깃털이 파란 새를 만났어요.
저는 입이 큰 개구리예요. 저는 빨리를 먹어 살아요. 새님은 무엇을 먹어 사세요?
개구리가 물었어요.
저는 꿈틀꿈틀거리는 지렁이랑 달팽이를 먹고 산답니다.
파란 새가 뾰족한 부리로 탁탁탁 소리를 내면서 대답했어요. 개구리는 조금 더 가다가 털이 복슬복슬한 갈색 들쥐를 만났어요.
저는 입이 큰 개구리예요. 저는 바비를 먹어 살아요. 들쥐님은 무엇을 먹어 사세요?
개구리가 물었어요.
저는 오독오독한 씨앗하고 달콤한 열매를 먹고 산답니다.
들쥐가 가느다란 수염을 시룩시룩거리면서 대답했어요.
입이 커다란 개구리는 파리를 쫓아가다가 무지무지하게 큰 초록색 악어를 만났어요. 어머야.
There's no grenouille dedans. 저는 입이 큰 개구리예요. 저는 파리를 먹어 살아요.
나넷.
악어님은 무엇을 먹어 사세요?
개구리가 물었어요.
나는 아주 맛있는 입이 큰 개구리를 먹고 살지.
악어가 날카로운 이를 하얗게 드러내며 대답했어요. 입이 커다란 개구리는 너무 놀라서 파리를 잡으려다 말고 침을 꿀꺽 삼켰어요. 그리고는 입술을 오므려서 입을 아주 조그맣게 만들었어요.
어? 그렇어요? 그런데 이 근방에는 입이 큰 개구리가 별로 없어요. 그렇죠?
입이 커다란 개구리는 이렇게 말하고서 연못으로
On a l'air tous dépressifs.
앙두. 아. <laughs> 네, 이건 어슴 what happened between the scene. <laughs> 자, un, deux, trois.
붕덩!
You don't know? 어, 할매? 진짜. 어이, 나레이터 할매, 제발. 하나, 둘, 셋.
붕덩!
Your 풍덩 is so much like 하플라플라. 풍덩! Like that.
Looks like one.
Ah, it's like the pneu of the car when she went What?
Yes. 어?
Yesterday when she went out of the car, the pneu did too.
어, yeah. 하나, 둘, 셋.
붕덩!
잘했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해요.